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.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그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. 삶이 무겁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하루하루를 버티는 것조차 힘들고 기도의 응답은 멀리 있는 듯 느껴질 때가 있죠. 예수님은 그 마음을 아십니다. 제자들이 절망에 잠길 것을 아셨기에 그분은 지금은 근심하나 곧 기쁨이 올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. 절망의 끝에 부활이 있다는 약속입니다. 우리가 울며 보내는 밤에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. 당신의 눈물을 아시고 그 눈물 위에 새벽의 빛을 예비하십니다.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. 너의 기쁨은 세상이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다. 내가 주는 기쁨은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이다. 지금의 슬픔이 당신을 삼킬 것 같아도 그 안에서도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. 그분의 손이 당신의 마음을 붙드시고 다시 웃을 날을 준비하고 계십니다. 그러니 오늘도 포기하지 말고 그분의 이름을 조용히 불러보세요. 당신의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리라. 이것이 주님의 약속입니다.